평택은 삼성전자 공장 증설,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 GTX 지제역 연장 등 개발 호재가 많은데요. 그렇다 보니 앞으로 평택에서 제일 좋아질 곳에 대해 말들이 많아요. 고덕 신도시가 제일 좋아질 거다, 아니다 지제 역세권이다, 아니면 브레인시티다 라고 말이죠. 평택에 내 집 마련이나 투자하고 싶은 분들은 그래서 어딜 사는 게 제일 좋은지 고민되실 겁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각 동네별로 입지 분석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면 결국 어딜 살지 확실히 아시게 될 겁니다. 평택은 크게 항구가 있는 서부, 기존 구도심인 남부, 신도시가 많은 북부로 나뉘어지는데요. 근데 평택 지제역 세권, 고덕 신도시, 브레인시티 모두 여기 있는 북부에 위치합니다. 즉 앞으로 평택 부동산은 북부가 책임진다고 보면 되는데요. 그럼 각종 호재들을 바탕으로 평택 북부가 앞으로 어떻게 멋지게 발전할지 자세히 살펴볼게요. 2022년에 삼성전자는 120조를 투입해 평택 캠퍼스에 총 6가지 반도체 공장을 짓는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로 인해 평택시는 세계 최대 반세권 지역으로 우뚝 섰는데요. 약 180만 평의 고덕 신도시 부지에 모두 지을 예정인데 현재는 P4, P5인 4호 공장이 지어지고 있는 상태고요. 이게 다 지어지면 6공장도 이어서 지어질 겁니다. 반도체 공장 들어서는 이 고덕 신도시는 경기도 평택시 서정동 일대에 위치하는데요. 총 3단계에 거쳐서 완성되는 국제신도시입니다. 1단계에 있는 아파트는 입주가 다 완료된 상태인데요. 여기가 1단계 에 해당됩니다. 1단계에서 제일 좋은 아파트는 여기 보시는 고덕 국제신도시 파라곤 아파트인데요. 종덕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는 초품화로 도보로 14분 거리에 서정리역이 있습니다. 역세권 아파트이기도 한 거죠. 근처에 민세중학교가 있고 25년 3월에는 송탄고등학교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현재는 2단계에 있는 아파트들이 입주를 서서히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여기가 2단계에 해당되죠. 이 2단계 중에서 대표 아파트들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율포초등학교를 중심으로 평당가 2,400만원대인 고덕호반 서밋, 40층대 초고층 아파트인 힐스테이트 고덕 스카이시티, 그리고 바로 옆에 24년 8월에 입주 예정인 힐스테이트 고덕 센트럴 아파트 세 곳 모두 도로를 안 건너고 초등학교를 보낼 수 있는 초품화입니다. 평당가는 고덕 호반 서밋이 제일 높지만 직접 가보면 여기 오른쪽이 힐스테이트 고덕 스카이시티이고 왼쪽이 힐스테이트 고덕 센트럴 아파트인데요. 초고층 아파트 두 곳이 주는 아우라를 무시 못할 것 같네요. 거기에 더해 앞으로 초등학교 옆에 여기는 중학교가 들어설 예정이에요. 현 상태에서 금액만 따지면 여기 있는 힐스테이트 고덕 센트럴 아파트가 대장 아파트인데요. 단점으로는 위에 지하철이 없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건 좀 불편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2단계에 있는 이 두 곳인 초고층 아파트만 랜드마크 아파트로 가격이 높고요. 전체적으로는 앞에서 살펴봤던 1단계인 고덕 파라곤 아파트 주변이 집값도 높지 않을까 싶네요. 왜냐면 여기는 지하철도 이용하기 편하고 여기와 같은 초등학교도 있지만 중고등학교도 다 다닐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평택고덕국제학교가 여기 보시는 에듀타운에 28년 8월에 설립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만약 설립된다면 여기 고등학교뿐만 아니라 중학교, 초등학교 두 곳도 있기 때문에 학부모들의 수요가 꾸준히 있어서 여기도 집값이 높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다음과 같은 국제교류단지나 테크노밸리 같은 3단계는 현재 택지조성공사가 진행 중이고요. 2025년 말을 목표로 부지 조성 일정에 맞춰서 민간 공공분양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2027년까지 평택시는 청사를 고덕신도시 내 행정타운으로 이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여기가 그 행정타운인데요. 이걸 보시면 알 수 있듯이 고덕신도시에 대한 큰 기대를 평택시도 걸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고덕신도시에 공장 증설하는 것에 발맞춰서 정부는 올해 1월이죠. 지금 우리나라의 핵심 산업이 반도체잖아요. 이와 관련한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조성 방안을 발표했어요. 무려 622조 원이 투입되는 거대한 투자로 이를 통해서 일자리가 346만 개가 창출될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그래서 판교, 수원과 함께 평택이 3대 거점 지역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정부가 발표한 방안에 카이스트가 보이실 겁니다. 반도체와 관련해서 카이스트가 차세대 반도체 R&D 센터를 지을 예정인데요. 그럼 어디에 들어서냐? 바로 고덕 국제신도시 옆에 있는 브레인시티입니다. 카이스트 학교 측에 따르면 2029년에 평택 캠퍼스를 개교할 예정이며 바로 이곳이 카이스트가 들어설 위치입니다. 이에 맞춰서 지금 아파트 3곳이 분양 중이며 각 26년과 27년에 모두 입주할 예정입니다. 이게 바로 평택 브레인시티 토지 이용 계획에 대한 자료인데요. 평택 브레인시티는 도일동과 장안동 일대에 위치하는데 약 146만 평의 부지에 지식 기반으로 개발되는 신도시입니다. 총 두 단계로 나눠서 사업이 진행되는데요. 1단계에서는 산업시설 용지를 개발해서 평택도시공사가 분양을 진행하고요. 2단계에서 학교와 인프라 관련 용지를 개발할 예정입니다. 즉 앞에서 언급해드린 것처럼 아파트 몇 군데가 입주할 예정이고 학교나 인프라는 아직 거의 없지만 앞으로 차츰 들어오겠죠. 토지 이용 계획을 보면 유치원은 여기랑 여기랑 들어서고요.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각각 한 군데가 들어설 예정이네요. 그래서 대장 아파트는 아마 소품아인 여기, 여기, 여기 세 곳 중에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 세 곳 중에 어디인지를 예상해보면 여기는 아무래도 지하철역이 없어서 새 아파트 중에서 버스 정류장이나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편하고 대형마트와 같은 인프라를 잘 이용할 수 있는 곳이 대장 아파트가 아마 될 겁니다. 그리고 사는데 의료시설이 빠질 수 없죠. 아주대학교 평택병원이 2030년에 개원을 목표로 추진 중인데요. 계획도를 보시면 여기와 같이 의료이 위치하는 이곳에 들어설 겁니다. 500병상 규모의 종합병원이고 운영이 안정화되면 800병상으로 증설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그 다음은 수도권의 교통호재 끝판왕이죠. GTX. 이 GTX가 다음같이 평택에도 들어설 수 있다고 합니다. 그곳은 바로 평택 지제역인데요. 무려 A 노선과 B 노선 두 곳을 모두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A 노선은 다음과 같이 서울역을 지나가고요. C 노선은 삼성역과 왕십리역을 지나가네요. A 노선은 올해 3월 30일에 개통했고 C 노선은 28년에 개통을 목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교통호재 영향권에 있는 곳이 바로 평택 지제역세권 공공주택지구입니다. 말이 어렵네요. 여기가 평택 지제역이네요. 물론 여기는 아직 허허벌판이고 아직 계획만 잡혀있는 곳인데요. 개발 구상을 보면 반도체 소부장 특화라는 첨단 복합산업단지가 있고요. 그 옆에 크게 중앙공원이 들어설 겁니다. 그리고 지제역 근처로 미래형 환승센터와 주상복합이 들어서면서 주거지역을 구축할 거라고 하네요. 이 공공주택지구는 올해인 24년부터 33년까지 추진할 사업인데요. 만약 이거와 같이 구상한 대로 지어지게 된다면 기존 상권을 이용하면서 공원과 인프라를 모두 갖춘 아주 살기 좋은 곳이 될 겁니다. 일자리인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랑도 가깝네요. 그럼 평택 지제역세권 공공주택지구에서 대장 아파트가 될 곳은 어딘지 생각해보면요. 이건 기존 구도심인 여기 세교동에 있는 대장 아파트를 보면 유추할 수 있어요. 여기가 세교동과 세교동 포함한 구도심인데요. 여기서 대장 아파트는 바로 지제역 더샵 센트럴시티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특징은 바로 앞에 대형마트가 있고 또 초품아이면서 GTX 영향권인 평택 지제역이 또 바로 근처에 있는 역세권 아파트란 겁니다. 즉 초품아 역세권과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는 그런 아파트인 거죠. 그래서 지제역세권 공공주택지구도 이 아파트의 특징에 가장 유사한 아파트가 대장 아파트가 될 겁니다. 그럼 앞으로 어디가 제일 좋아져서 평택의 대장 동네가 될까요? 일단 브레인시티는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면적으로 봤을 때 브레인시티는 한계가 뚜렷하거든요. 초중고가 5곳밖에 안 되고요. 카이스트가 있긴 한데 아파트 입지 측면에서는 사실 대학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아파트 입지에서 중요한 학군의 핵심은 중고등학교이거든요. 서울에서 서울대학교 근처가 다른 곳에 비해 집값이 엄청 높지는 않아요. 차라리 명문 중고등학교가 있고 학원가가 크게 형성되어 있는 대치동이 집값 훨씬 높거든요. 근데 브레인시티는 일단 학교 수가 절대적으로 적어서 명문 학교의 파워를 발휘하기는 어렵다고 봐야 합니다. 그럼 고덕국제신도시 지제역세권 공공주택지구 둘 중 하나인데요. 지제역세권 공공주택지구는 33년도까지 계획이라고 했죠. 근데 지금 부동산 시장이 안 좋아서 이럴 때 개발 속도가 훨씬 더디거든요. 그리고 만약 정권이 바뀌게 된다? 지금 잡혔던 계획이 틀어지거나 delay 될 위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현재로서는 고덕국제신도시가 대장동매로 가장 유력하지 않을까 싶어요. 고덕신도시에 평택시청이 이관하기 때문에 그 주위로 관공서가 들어올 거고요. 그리고 브레인시티보다는 확실히 학교 수가 절대적으로 많은데요. 비록 학교가 들어선 지 얼마 안 돼서 명문학교로 거듭나기에는 시간이 걸리겠지만요. 삼성전자 다니면 당연히 공부 잘했던 분들이죠. 그래서 학부모로서 교육에 대한 열정이 대단할 겁니다. 그래서 아마 자연스럽게 교육에 대한 분위기가 조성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계획도시다 보니까 도시 전체가 깔끔하면서 함박산 중앙공원이 크게 형성돼 있어요. 그러니 사는데 매우 쾌적하겠죠. 거기다가 흔치 않은 국제학교까지 들어선다고 하니 다들 들어가고 싶어하는 선망의 동네가 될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아직 고덕신도시 실거주는 정말 별로라고 말이죠. 실제로 고덕신도시에 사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요, 초등학교는 많지만 괜찮은 중고등학교는 없고 아직 인프라도 많이 부족하다고 하네요. 거기에 더해 대중교통 이용하는 건 정말 불편하다고요. 고덕신도시는 아직도 개발해야 할 게 많아서 현재는 아무래도 구도심보다는 살기 불편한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대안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고덕신도시에 아파트 하나 매수한 이후에 바로 전세 주세요. 그런 다음 본인은 구도심에 전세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애들 좋은 학교 보내고 인프라 다 누리면서요, 미래가치에 의한 집값 상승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주의사항으로 최소 5년에서 10년은 가지고 계셔야 돼요. 왜냐면 지금 평택 부동산이 분위기가 안 좋잖아요. 근데 5년도 안 돼서 이걸 팔아버리면 그냥 손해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최소 5년에서 10년은 가지고 계신 게 좋아요. 근데 이렇게 길게 갖고 있기 힘든 분도 분명 계시겠죠. 그런 분들은 차라리 매수 없이 그냥 구도심에서 전세 사시고요. 그 이후에 고덕신도시가 어느 정도 신도시 같은 모습을 갖추게 된다? 그때 매수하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그럼 편하게 살면서 시세 차익도 얻는 일석이조를 누릴 수 있는 거죠. 물론 학군과 인프라가 다 갖춰지는 데는 시간이 꽤 걸릴 겁니다. 왜냐면 지금 평택시에서 2022년에 지방선거 때 약속한 정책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복합 커뮤니티 센터 설립, 알파 탄약고 이전 계획 등 엄청 많지만 딱히 진행된 게 안 보여요. 그리고 올해 2월에 삼성전자가 캠퍼스 공장 짓는 속도를 조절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주변 상권이 엄청 휘청거리고 있어요. 평택이 반세권인 지역인 만큼 삼성전자가 좋을 때는 같이 좋지만 삼성전자가 안 좋을 때는 또 같이 힘든 거죠. 이런 점들이 고덕 신도시가 평택에서 대장 동네로 거듭나는데 아마 좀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갖고 계실 게 아니면 fully 매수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최근에 수도권 말고 지방에서 투자 가능한 곳 없는지 열심히 물색 중이거든요. 여러분들 보니까 수도권에는 관심 많으신데요. 지방은 영 못 믿어오신지 거들떠 보지도 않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마음의 진입 장벽이 높은 지방 부동산이요, 오히려 부피는 적은데 투자 수익률이 높은 거 알고 계신가요? 물론 수도권에 비해 난이도는 조금 있지만 확실히 저평가된 시점만 찾을 수만 있다면요, 더 좋은 투자처가 될 겁니다. 수도권에 대출 껴서 집 사기 부담스러우신 시드머니 적으신 분들은요, 지방에서 시드머니를 불린 다음에 수도권으로 진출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겁니다. 제가 지방에서 투자하기 좋은 지역 계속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함께 따라와 보시죠. 근데 제 채널이 아직 작다 보니까 구독이랑 알람 설정 해 놓으시지 않으면 찾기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꼭 구독이랑 알람 설정 해 놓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돈이 되는 부동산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에서 이렇게 손품으로 평택 부동산 입지를 분석해 봤는데요. 아무리 온라인으로 분석해도요, 아직 반밖에 안 온 겁니다. 왜냐면 부동산 투자하거나 내 집 마련하는데 손품이 50%고 나머지 50%는 발품, 즉 임장이기 때문이죠. 손품 팔았던 내용이 임장 갔을 때 다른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손품만으로는 아파트 매수하는데 판단이 안 섭니다. 손품으로 좋은 건 알겠는데 내 돈 수억 들어서 거기 사기에는 좀 망설여지는 거죠. 그래서 꼭 평택에 있는 고덕 국제신도시에 임장하셔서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또는 내 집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